우리가 지난주에 성만찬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고, 성만찬을 진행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마가복음을 보시면 바로 다락방에서 나와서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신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의 말씀을 보면 감람산으로 가시기 전에 제자들을 위로하고 또 격려하고 또 믿음을 굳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주시고 가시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 교훈 중에는 제자들 중에 나를 배반해서 팔자가 있다라고 하는 말씀과 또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 그리고 성령께서 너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할 것이다 라고 하는 내용을 말씀을 하시고 감람산으로 가시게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 27절 말씀 보시면 스가랴 13장 7절 말씀을 인용해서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베드로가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장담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 대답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을 주시죠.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랬더니 베드로가 또 한 번 다짐을 합니다. 내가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게 되죠. 이 마지막 고백은 베드로만 한 것이 아니라 제자들도, 함께 있던 제자들도 함께 이 고백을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잡혀가실 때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다 아시죠? 모든 제자들이 다 흩어집니다. 그래도 베드로가 끝까지 남아서 시험을 받는데 이 시험을 누가복음 22장 31절 말씀 보시면 사탄이 밀 까부르듯 하는 시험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까분다라고 하는 것은 곡식을 키에다 넣고 위아래로 흔드는 겁니다. 그래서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하는 행위를 얘기하죠. 오늘날에는 바람을 불어서 알곡과 쭉정이를 가려내는데, 이렇듯 사탄이 알곡이 아닌 것들을 흩어버리게 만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베드로가 이런 시험을 당하게 되는 거죠. 베드로가 이후의 말씀에서 이제 이 시험을 당하게 되는데, 베드로가 그렇게 확고하게 예수님께 내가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다짐을 했습니다만 어떤 요정이 와서 너도 예수님과 함께 다닌 사람 아니냐? 라고 하니까 아니다 라고 부인을 합니다. 그리고 좀 있다가 두 사람이 다시 와서 당신 예수와 함께 다녔던 사람 맞다 라고 얘기하니까 예수님을 저주까지 하면서 아니다라고 부인을 하게 되죠. 결국 내가 죽을지언정 주를 따르겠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지키지 못하게 됩니다. 물론 베드로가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겠다라고 한 이 고백이 진실된 마음으로 했다라고 저는 생각이 합니다. 거짓된 마음이 아니라 진실된 마음으로 했지만 그 고백이 진실될지라도 인간의 의지와 결심만으로는 사탄의 시험을 이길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잠언 28장 26절에도 보시면 자기의 마음을 의지하는 자는 어리석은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탄의 시험 앞에 우리는 나의 결심과 의지로는 부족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자, 이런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사람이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또 봉사할 때 자기의 마음만으로는 부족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왜냐하면 말씀드렸듯이 사탄은 우리를 밀가부르듯 하는 시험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사탄의 시험 앞에 까불림 당하는 존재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나 혼자 힘으로는 안 됩니다. 물론 예수님의 공생 기간 중에 제자들도 시험을 당합니다. 그런데 그 시험 앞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예수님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들이 믿음이 강해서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예수님은 가십니다. 이제 떠나십니다. 이제 제자들 스스로 이 시험을 이겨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자들 각자는 사탄의 공격 앞에 능히 맞설 수 있는 자가 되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앞으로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 그 준비의 과정으로 지금 겟세마네 기도를 함께 제자들과 함께 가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영적인 차원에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오늘 말씀과 병행구절인 말씀을 한번 찾아보시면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5절부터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마가복음 바로 뒤에 있는 누가복음 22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35페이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35절부터 38절까지 말씀.
35절부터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르되 없었나이다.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그들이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족하다 하시니라. 아멘. 이전에는 예수님과 함께 계셨을 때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계셨을 때는 주머니나 배낭과 신발이나 검이 필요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님이 떠나가시기 때문에 너희들이 영적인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에서 지금 주머니나 배낭과 신발과 검을 준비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은유적인 표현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제자들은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실제 검을 두 자루 준비해 놓고 우리가 검이 두 자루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예수님께서 족하다라고 얘기하시죠. 이 족하다라고 하는 것은 만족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얘기를 계속 했는데도 불구하고 못 알아들으면 그냥 됐다 됐어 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그런 의미의 족하다라고 한 뜻입니다. 실제로 베드로가 검을 가지고 있다가 대제사장 말고의 길을 쳐버리지 않습니까? 이것을 보면 베드로는 이때까지도 이 검이 실제 검인 줄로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제자들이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 그러니까 시험 앞에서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를 알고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우리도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베소 6장 말씀을 한번 찾겠습니다. 에베소 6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316페이지입니다. 316페이지 에베소서 6장 10절부터 18절까지 말씀. 영적인 전투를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 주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자, 에베소 말씀을 보면 성도들이 영적인 전쟁을 할 때 준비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십니다. 그 첫 번째 것이 뭐냐? 나의 적이 누구인가를 아는 겁니다. 나의 적이 누구인가를 아는 것이 첫 번째 그리스도인들이 준비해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싸울 대상은 이 세상의 혈과 육에 관한 싸움이 아니다는 겁니다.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악한 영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들과 우리가 싸워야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영적인 싸움을 준비하는 자가 갖춰야 될 첫 번째 것이 바로 나의 적이 누구인가를 아는 영적인 눈입니다. 우리는 사람과 상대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 뒤에서 조종하는 악한 영들과 함께 싸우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적을 볼 수 없으면 싸울 수 없습니다. 보지 못하는 적과 어떻게 싸웁니까? 그래서 내가 싸우는 대상이 눈으로 보이는 사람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정사와 권세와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악한 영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비로소 우리가 전쟁을 준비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 영적인 전쟁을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것, 에베소서 6장 17절에 말씀하는 것과 같이 성령의 검입니다. 말씀이라고 하는 거죠. 기독교에서 말씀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습니다. 영적인 생활 가운데 가장 우선되는 것이 뭐냐? 말씀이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 전신갑주 가운데 유일한 공격 무기가 바로 말씀입니다. 말씀. 다 방어할 수 있는 도구지만 이 말씀만이 공격할 수 있는 무기라고 하는 거죠. 결국 신자에게 유일한 공격 무기가 뭐냐? 말씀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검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의 손에 들려 있느냐에 따라서 사람을 악한 적을 물리칠 수도 있고 잘못하면 자기 자신과 동료들을 해할 수 있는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이 적군을 물리칠 수 있는 무기가 되기 위해서는 성숙함이 있어야 되고 또 지혜도 있어야 되고 또 분별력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성경을 쥐고만 있으면 성령의 검이 되지 못합니다. 말씀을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적재적소에 사용해야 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말씀을 가지고만 있지 실제로 검으로, 적군을 물리치는 검으로 사용하고 있지 않은 분들이 참 많습니다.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방법대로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 못하는 겁니다. 말씀대로 살지를 못하는 거죠. 말씀은 말씀이고 내 삶은 내 삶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성도 가운데 한 분을 이렇게 쭉 보니까 부정한 방법으로 일을 하고 또 옳지 않은 삶을 사는 것 같아서 조언을 했습니다. 성도님, 그렇게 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방법대로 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언을 하니까 그분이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겁니다. 목사님, 세상 일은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목사님은 성경 연구 열심히 하셔서 설교나 좀 잘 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 거죠. 전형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 모르는 반응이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성경을 주신 이유는 성경을 읽고 성경 지식 쌓으라고 성경 주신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듣고 읽고 깨닫고 믿고 그 믿는 대로 결단하고 살라고 주신 말씀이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을 보십시오. 요셉과 다니엘의 모습을 보시면 최악의 상황에 몰려 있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실했고 말씀을 실천하면서 이방 사람들과 구별될 삶을 살려고 노력했던 사람입니다. 세상과 분리된 삶을 살려고 애썼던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죠. 신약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서에도 보면 특별히 누가복음의 말씀을 보면 여러 직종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세리도 나오고 어부, 농부, 청지기, 관원, 또 재판관, 여러 직업의 사람들을 나오게 되는데 그 직업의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말씀과 실제 직업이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가지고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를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서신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의 서신서, 베드로의 서신서를 찾아보시면 사업을 하든지 남의 밑에서 직장을 가지면서 직장 생활을 하든지 또 사회생활 속에서 어떻게 사람을 관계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말씀대로 실천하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안다라고 한다면 세상의 일은 저에게 맡기시고 목사님은 말씀 연구하셔서 설교나 잘 해주십시오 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죠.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겁니다. 성경은 세상에서 하는 모든 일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성경을 제대로 공부하면 지금까지 행했던 나의 잘못된 습관들을 깨닫게 되고 고칠 수 있고 하나님의 삶으로 변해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내 삶을 변화시키지 못한다. 내가 사회생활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있다 라고 한다면 성경 공부와 성경 지식은 무의미합니다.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성령의 검이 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있는 그 말씀, 그 말씀이 성령의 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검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 감당해야 되는 영적인 전투에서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영적인 싸움에서 준비해야 될 것, 성도들이 준비해야 될 것이 뭐냐? 기도입니다. 에베소 6장 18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기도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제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시게 됩니다. 뭘 하러 가십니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기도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곳을 가실 때 제자들, 세 제자와 함께 가십니다. 제자들을 데리고 가는 이유는 제자들도 지금 영적인 시험 앞에 있기 때문에 그 시험을 준비하라 라고 하는 차원에서 함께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기도하라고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기도하는 장면에 보시면 제자들이 영적인 눈이 띄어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 적이 누구인가를 모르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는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아셨고, 이때가, 예수님의 이때가 가장 사탄이 강렬하게 저항하는 때구나, 강하게 역사하는 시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런 비상사태였다는 걸 아셨죠. 그래서 기도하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기도하지 않아요.
기도해야 되는 때인데 기도하지 않습니다. 영적인 눈이 떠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이 어떤 상태인지를 모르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위중한 시기에 기도하지 않고 뭐하고 있었습니까? 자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피곤해 잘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지금 적군이 100만 대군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그러면 잠이 오겠습니까? 잠이 안 오죠. 정신이 번쩍 날 겁니다. 지금 내가 죽게 생겼는데 어떻게 잠을 잡니까? 근데 지금 제자들은 영적인 전쟁이 무엇인지 모르고 내 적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내 앞에 어떤 전쟁이 있는지 모르니까 잠을 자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얼마나 급박한 시간이다라고 하는 것을 모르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영적으로 급박한 상황에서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것이 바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신 예수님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영적인 위기 앞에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은 이 겟세마네 기도의 과정과 결과를 보면 확실하게 알게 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죽어야 되는 큰 시험 앞에서 제자들도 사탄의 까불림 당하기 직전에 지금 위기 앞에 있었습니다. 그 위기 앞에 예수님은 기도하시고 제자들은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완전히 대조를 이루고 있었죠. 오늘 보면 35절, 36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땅에 엎드려 기도하십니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서 지나가기를 기도하고 계시죠. 이 기도 내용을 보시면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원대로 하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기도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의 내용과 똑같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소서 라고 한 기도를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제자들은 기도한 것이 아니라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렇게 자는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은 반석이라고 한 뜻의 베드로라고 부르지 않고 시몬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시몬아, 내가 한 시간도 깨어서 기도하지 못하냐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40절의 말씀 보시면 두 번째 와서 보셨을 때도 여전히 자고 계십니다. 이렇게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라고 말씀하죠. 또 41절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세 번째 기도하고 오셨는데 제자들은 세 번째도 역시 잠에 취하고 있었습니다.
앞에서 베드로는 두 번이나 예수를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고, 또 제자들과 함께 고백한 것과 합하면 세 번 그렇게 고백을 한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그런데 세 번 맹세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탄의 시험 앞에서 영적으로 무지했습니다. 내가 어떤 위기 앞에 있는지를 몰랐죠. 그리고 말씀도 붙잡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베드로는 어떻게 됐습니까? 베드로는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죠. 반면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난 당하기 전에 영적인 전쟁, 위기 앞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붙잡죠. 내 뜻대로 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말씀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세 번이나 기도하십니다. 그 결과 십자가의 고난을 완성하시죠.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결국 무엇에 의해서 승패가 갈렸습니까? 세 가지에 의해서 갈렸죠. 영적인 눈이 띄어져 있는가? 말씀을 붙잡고 있는가? 기도했는가? 이 세 가지에 의해서 성공과 실패가 갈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자들에게 겟세마네 기도의 장소는 닥쳐올 영적인 위기를 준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중요한 자리에서 영적인 전쟁을 분별하지 못하는 그 영적인 어두움에 있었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정치적인 군사적인 메시아만 바라고 있었던 그 제자들, 말씀을 붙잡지 않았죠. 또 영적인 전쟁을 준비하기 위한 기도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사탄의 까불림을 당하게 되는 거죠. 처참하게 무너집니다. 어찌 저럴 수 있을까라고 하는 정도로 베드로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실패를 경험하지 않으려면 그리스도인의 진짜 전쟁이 눈에 보이는 전쟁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이구나, 영적인 전쟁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인이 해야 될 마땅한 자세는 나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 결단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붙드는 거죠. 그리고 깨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 외에는 내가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 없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고 무릎 꿇고 기도하는 자가 돼야 됩니다. 우리 밀알교회 성도님들 모두는 말씀의 검을 붙들고 기도로 무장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영적인 전쟁 앞에서 무너지지 마시고, 처참하게 무너지지 마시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